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큐로셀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요즘 그 혈액암 관련해서 CAR-T 치료제가 핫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핫 이슈가 되고 있는 가운데 큐로셀이 제일 선두주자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에 주목을 해야 되는 겁니다. 네, 아직 이제 허가가 나온 것도 아니고 허가 나오기 전이기 때문에, 이전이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가 기대감이 큰 거예요. 주가는 이제 기대감으로 시세가 크게 급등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아직 분출을 하지 않았어요. 분출을 안 했기 때문에 분출할 개연성이 크다. 이게 핵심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그래서 이번에 안발셀 관련해서 확실하게 모멘텀이 좀 등장이 될 개연성이 굉장히 큰 거죠. 자, 요거 한번 우리가 지금 상황하고 앞으로의 상황 그리고 주가 움직임, 네, 요걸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후반부에는 큐로셀은 우리가 큐로셀대로 큰 기대를 가지고 가는데 승부를 걸 종목이 있다면 우리가 또 승부는 이 종목에 또 걸어봐야 됩니다. 그 건과 관련해서 제가 확실한 종목을 하나 찾아서요. 여러분들이 승부를 한번 걸어볼 필요가 있어서, 예, 요거 영상 후반부에서 꼭 참고해서 대박 한번 내줬으면 좋겠다. 네, 그런 생각입니다. 요거 말씀을 드릴게요. 네, 꼭 참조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럼 큐로셀 바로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리고, 이 영상은 계속 제가 드릴 거예요. 네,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 주가는 이 제약바이오 임상 종목, 신약 종목 상당히 급변의 가능성은 항상 존재하죠. 그러니까 그 부분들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보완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겁니다. 보완이 중요한 거죠. 고정된 판단은 없어요. 네, 여러분들이 큐로셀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정보와 사인을 드릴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아마 제일 베스트 결정이 나올 겁니다. 문자를 꼭 주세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큐로셀은 혈액암 치료제 연내 허가를 지금 현재 기대를 하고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런 가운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여러 건들의 CAR-T 치료제, 혈액암 치료제가 있어요. 근데 큐로셀이 지금 현재 제일 빠릅니다. 림카토, 안발셀이죠. 이게 제일 빠르단 말이에요. 뭐 물론 앱클론도 있고 베리스모 테라피틱스도 있지만 제일 빠른 게 지금 현재 큐로셀이다. 일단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지금 뭐 이 건과 관련한 기사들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고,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바로 요거죠. 자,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주가가 최근에 약간은 올라왔지만 분출을 안 했다는 것은 그 건의 재료 허가건이 나오면 엄청 급등을 할 가능성을 대변해 주는 겁니다. 미리 급등을 했다면 몰라요. 근데 그렇진 않잖아요. 그죠? 지난번에 대량 거래되고 흔들었지만 다시 또 돌파 시도 나오잖아요. 이 점에 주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봅니다. 먼저 허가를 받으면 그만큼 상업화에서 상당히 유리하고 매출 먼저 발생시킬 수 있죠. 그게 좋은 거예요. 지금 우리가 그 큐로셀의 그 좀 긴 흐름을 보는 주봉 같은 경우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이전의 고점을 거의 돌파 시도를 하고 있죠. 이게 허가 떨어지면 쫙 치고 나가는 국면이 나와야죠. 근데 지금은 클라이막스가 없잖아요. 클라이막스가 없는데 우리가 그냥 미리 예상해서 매도를 때리고 나갈 수는 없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주가가 지금 허가 앞두고 있는 상황 속에서 쉽게 안 꺾여요. 이건 뭘 얘기하는 겁니까? 허가 받을 개연성이 상당히 확률이 높다는 것을 나타내는 반증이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뭐 수급 동향을 보면 외인들이 사다가 조금 팔다가 다시 또 들어와 있는데, 자, 지금 현재 여러분이 그 생각하실 부분은요, 공매도나 대차에 영향을 안 받는 종목이에요. 공매도도 별로 많지 않고요. 그리고 공매도 보유 잔고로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 보신다 하더라도 잔고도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압박 요인도 없다 이거죠. 게다가 지금 혈액암 치료제 중에서 제일 빠르다. 이게 포인트다 이런 얘기예요. 네, 그죠? 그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보이고요. 적응증 확장권에 대한 재료들도 나오고 있죠. 네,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기대도 우리가 할 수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엔 끝을 한번 봐야죠. 그냥 미리 주눅들 필요가 없고 미리 움직일 이유가 없는 상태예요. 하지만 뭐 허가권이라는 게 우리 생각대로 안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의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들을 장중에 빨리 체킹해서 결정을 하는 것이 필요할 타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제가 여러분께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큐로셀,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상당히 베스트 결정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큐로셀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중간중간 사인 드리고 정보 드리면 굉장히 유리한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자를 주시는 보안이 꼭 필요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리고 구독자 무료 혜택 드리니까 참고사항 확인하시고, 승부주를 제가 하자 말씀드렸죠. 요거는 별도로 승부주는 승부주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건 이번에 놓치지 마십시다. 아시겠죠? 지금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진짜 승부를 걸어볼 만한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그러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주의 섹터는 여러분 최근에 좀 열 받고 있죠. 제약 바이오 헬스 이쪽 부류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네, 가격대는 10,000원에서 30,000원 사이예요. 그러니까 적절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가격대고, 시총은 5천에서 1조 5천억 사이로 상당히 시총 규모도 크면서 안정적이죠. 네, 이 시총이 크다는 얘기는요, 네, 주로 메이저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고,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투자 기간은 1에서 3개월 정도, 빠르면 1개월 바로 승부할 수 있습니다. 늦어도 3개월, 아니면 더 큰 가격대로 3개월 정도 걸린다는 얘기예요. 목표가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요 종목이 바로 이제 오늘 말씀드릴 승부주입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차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주봉 차트상으로 서서히 가속도가 조금씩 붙기 시작하고 있죠. 예, 가속도가 좀 붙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이 라인대가 결국은 이제 돌파될 가능성이 높고, 자, 주봉 차트상으로도 이 한 달 정도 전부터 매기가 슬슬 이제 들어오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네, 월봉 차트는 자, 이런 식이에요. 네, 월봉 차트는 1, 2개월 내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이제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곧 돌파하겠죠? 네, 밑바닥에서 양봉으로 두 개가 딱 터져 나왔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차트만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은 차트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이런 종목이다. 네, 이걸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자, 그리고 다시 승부주 메모장으로 와서 보면 목표는 제가 더블 정도를 일단 목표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네, 요 정도. 그러니까 그 더블이 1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고 뭐 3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예. 하지만 이거는 목표입니다, 여러분. 네, 목표니까 자세한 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중간중간 수급을 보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포인트는 뭐냐면 항암제 있죠. 네, 면역 항암제. 네, 동종 섹터 중에서 글로벌적으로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평가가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제 주사 말고요. 주사형 말고 SC 제형까지 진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양방으로 결과가 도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국내 유수의 대기업에 기술 이전 한 건이 있어서 1, 2개월 내 로열티를 전격적으로 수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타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파이프라인을 한번 여러분들 좀 보시면은요. 자, 제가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이거죠? 네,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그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지금 현재 결과치가 바로 나올 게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인데 요 핵심 두 개의 결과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돌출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만간이라고 하는 것이 빠르면 1개월, 늦어도 3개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은 놓쳐서는 안 될 타이밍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우리가 재무적이나 또는 자금적인 면으로 시원찮으면 그거 우리가 위험 부담이 있어서 못해요. 근데 임상에 필요한 풍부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고 확실하게 안정적인 재무 상황이 이 종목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를테면 제가 곡건을 좀 캡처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 자, 이거 임상하는 기업이 유동부채 많으면 절대 안 돼요. 근데 유동자산이 유동부채 대비해서 무려 5배에서 8배 수준입니다. 상당히 자금이 많죠. 요거는 금년에 자본 확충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주주배정 뭐 증자 막 이런 것들 안 해. CBBW 발행 안 합니다. 그러니까 유리하다는 거죠. 400억 내지 700억대의 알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특장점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주 메이저가 주워 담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주 메이저가 누구예요? 개인들이 리드를 해 나갈 수가 없죠. 네, 외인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인데 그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이에요. 네, 그러니까 초록색이 기관, 이 빨간색이 외인이죠.
쓸어 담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한 달 정도 조금 안 됐어요. 네, 이제 열을 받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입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수급까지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죠. 개인은 이렇게 팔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때가 여러분들이 들어가기에 굉장히 좋은 적기가 된단 말이에요. 네. 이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네, 요거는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승부주라고 문자 주시면 간단해요. 그럼 제가 종목부터 타임부터 매수 매도 끝까지 매도하실 때까지 계속 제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여러분 승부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